이렇게 계시는 것 같아요.
아니, 저 앞쪽에.
굉장히. 근데 공은 여기 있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봐보세요. 이 정도까지도 샤프트가 서도 상관이 없는 거죠.
음, 음, 네.
내 그립의 끝이 공이 놓인 라인 있잖아요. 이 라인과 내 발의 중간까지도 괜찮은 거거든요.
사람이 같은.
근데 저희는 어디 보는 거냐면 아까대로 하면 여기에요.
예. 음, 네, 네.
자, 이렇게 누웠으니까 누운 상태에서 우리 턴을 잘하잖아요.
네.
턴을 잘하면 손은 어디로 가려고 할까요?
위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네, 네. 그쵸. 예를 들면.
예, 예.
네. 내가 근데 이렇게 가니까 내 느낌에 내가 되게 돈다고 느끼시는 거야. 왜냐면 잘 까시네.
이거 진짜 잘 때리신다.
드라이버가 정타가 잘 안 맞으세요? 이렇게 잘 치시는데?
정타가 잘 안 맞아요. 아, 김진철 프로님도 정말 좋아하시죠.
<laughs>
지금 타격감보다 더 앞에서 치는 거죠? 그래서 패스가 많이 나오는 거고.
치고 나서 릴리스가 손이 뭐 좀 이렇게 돼야 되는데 뭔가가 조금 어설픈 것 같아요.
네. 네. 오케이. 핸디는 어느 정도 되세요?
제가 밖에는 많이 안 나가서요.
네. 아, 코스를 많이 안 나가셨다고요?
예, 라운딩을 많이 안 나가서 연습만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이거든요.
볼 진짜 잘 치시네.
전 프로님 덕분입니다.
아이언이 더 문제가 많으세요? 드라이버가 더 문제가 많으세요? 아, 고민이?
요즘 아이언이 좀 정확하게 맞으니까 드라이버가 조금 강한 것 같아요.
오히려?
예. 근데 드라이브 거리도 적게 나가는 건 아닌 것 같고, 예.
막힌다.
막히다 바로 이거.
근데 뿌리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스윙이 커서 그러는 건지 여기에서 오는 게 딱 이게 좀 잘 안 되는 거예요.
팔꿈치랑 클럽 사는 게 제일 커. 집 박스 차면 100% 걸릴 것 같은데?
그러네.
이게 그렇다, 그렇죠. 예, 사진 하는 거 보니까, 예.
예.
어떻게 이게 보면은 보시면요, 같이 보시면 좋아요.
예, 예.
이쪽에서 보셔서.
네.
일단은 정면에서 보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어드레스 때 내 무릎이 있던 위치를 한번 잡아놔 볼게요.
네.
왼쪽 무릎 여기 저 동그랗게 보이시죠?
예. 예.
이 위치에 있으세요. 백스윙을 해요.
아, 움직이네.
근데 여자분이시니까 또 저는 괜찮다고 생각도 하긴 하는데 워낙 또 힘이 좋으시니까 이렇게 많이 안 오면 더 솔직히 더 정확도는 더 있으실 거예요.
예.
예.
음,
근데 이제 내가 이거를 힘을 만들어내는데 이제 본능적인 동작들을 하시거든요. 좀 멀어지고, 그러니까 드라이버에 있어서는 저는 되게 이상적인 백스윙일 수도 있다고 봐요.
네. 예.
근데 아이언을 했을 때는 너무 올 필요는 없는 생각이 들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왼쪽 무릎이 앞으로 약간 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그건 지금 잘 하셨어요. 따라 들어오셔도 상관없어요. 이만큼 따라 들어오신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다음 움직임을 보자는 거죠.
음,
전환 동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이 선, 원래 어드레스에 있던 왼쪽 선 있잖아요. 엉덩이 선.
예. 예.
뭐가 먼저 들어오나 보자는 거예요.
예.
어디가 먼저 들어오신 것 같아요?
엉덩이.
엉덩이. 근데 이렇게 오는 선수들도 많아. 그죠? 뭐 아담 스콧도 그러고 로리도 보면 무릎이 더 나가지는 않은 선수도 꽤 있어. 근데 무릎이 이렇게 잠겨 있으면 안 돼요. 잠겨 있다는 얘기는 지금 백스윙 위치 있었잖아요.
예.
백스윙 때 위치에서 아예 잠겨 있는 상태인데, 예, 그죠?
이렇게 열어주라고.
이제 우리 저희 거 많이 나오죠.
열어주라고. 예, 예, 예.
앞으로도 그렇죠. 저것도 많이 나오잖아요. 왼쪽 무릎이 좀 리드를 더 하시면 더 좋죠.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뭐, 예.
안 되죠. 예, 그리고 이렇게 힘을 쓰시다 보면은 여기를 가면 내가 더 힘을 못 쓰는 느낌이 더 많이 받아요.
예, 항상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죠? 예, 오히려 내가 좀 더 이렇게 눌렀다가 빵 쳐야 되는데 얘를 먼저 풀어버리면 뭐가 돼?
예. 예. 예.
풀리는 느낌이 나갖고 초반에는 이렇게 하는 게 좀 힘들다는 분도 꽤 있어요.
음,
근데 오케이, 오는 것까지 오케이. 근데 자, 팔을 뭐 잡아 당기고 이러진 않으시니까.
음,
근데 굉장히 오고 있죠.
음.
그죠? 굉장히 오고 있어요. 이제 무릎이 들어와 있는데 저희 볼 때 어때요?
예, 잠겨 있어요.
엄청 저한테는 이때까지도 일로 잠겨 있는 느낌이에요.
예, 예, 예.
그죠? 좀 A자로 있는 느낌은 아니죠. 무릎이 풀려 있는 느낌은 아니죠.
아, 네.
계속 볼게요. 왼쪽이 잠겨 있으니까 상체까지도 지금 어드레스 때보다 어떤 쪽으로 가세요? 이만큼 나오신다. 그죠?
예.
예. 왜냐면 어쨌든 내 힘을 갖고 와야 되니까 내가 계속 앞으로 전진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어드레스 때보다 훨씬 왼쪽에서 많이 맞으셨어요.
음,
그죠? 그래서 보시면은 좀 많이 나와 계신다, 이쪽으로. 그죠?
네.
그렇다고 또 다행인 건 손이 풀리고 이러진 않아요.
음.
그죠?
그러니까 운동신경 좋네요.
예, 운동신경이 좋아. <laughs> 힙도 뭐 힙선도 잘 하시고, 채를 좀 쥐고 있어서 제가 저한테 문의하신 것 중에 릴리즈가 안 되는 느낌이 나요 라고 하는데, 근데 그것도 저는 여기서 내가 하체로 공간을 만들어 놨으면 이쪽으로 우리가 말하는 공간을 만들면 내가 좀 풀 수 있는데요.
예, 힘이 못 빼요. 예, 예, 예.
지금 계속 이러고 오시는 거잖아요.
아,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갑자기 풀기도 어려워. 힘을 쓸 때.
근데 이 정도면 너무 훌륭한데? 근데 만약에 드라이버가 이 정도 나가면 차가 이렇게 나간다고 하면
예.
완전 뽕샷일 것 같은데.
엄청 찍혀 맞으실 것
근데
그래서 정타 센터 위에 맞으신다고 저한테 보내주셨던 것 같아요.
네, 위에 맞아요.
밑에서 이건 아이언이니까 이렇게 커버를 치겠지만 드라이버는 다 뽕샷, 그러니까 무조건 센터 임팩트보다
같아요. 드라이버는.
네, 조금, 예,
위에 맞을 수밖에 없어요.
예, 이렇게 이 패턴으로
뽕, 약간 위쪽에.
예, 위에.
나가버리면
예.
그러니까 어택 앵글이 양수 나와도 위에 맞을 것 같아요.
오히려 드라이버 봐볼까요, 저희?
네, 드라이브.
오늘 스윙이 너무 좋으신데?
채가 위에서 흔들리는 것 같아요. 너무 백스윙이 커서 그러는지.
하프 백스윙 한다 치면 사실 되게 낯설겠지만 형 라이브 틀어줄래? 측면? 요렇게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림이.
음, 아, 네.
근데 지금 저희 보면은 여기 와 계신단 말이에요. 가리키는 방향 자체가.
음.
이거 이거 볼래요? 근데 이게 지금 공을 잘 치는데 이런 걸 고치고 싶으세요? <laughs> 어떠세요?
아, 되고 싶었어요. 아, 되고 싶어가지고.
<laughs> 왜냐면 저는 아마추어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근데 또 공을 잘 치시니까 연습을 좀 하면 또 금방 고치긴 하실 거예요.
<laughs> 네. 근데 혼자 하니까 이게 바른 건지 어쩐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잘 하고 있나 안 하나. 선수라고 했을 때는 저희가 이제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건데, 어드레스 한번 해볼게요.
아, 공 가지고.
공 앞에서 어드레스 하셔도 될 것 같아요. Takeaway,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하프 백스윙이잖아요.
아, 이게 끝이,
저희가 말하는 건 이 샤프트의 각도를 말하는 거예요.
네.
저기 한번 가서 비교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저 왼쪽에 있는 카메라가요, 아까 백스윙의 느낌이에요.
네. 아, 네.
이 정도로 가고 있잖아요. 얘가 지금 어디를 가리키시는 것 같아요?
아, 저 앞쪽을.
굉장히. 근데 공은 여기 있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봐보세요. 이 정도까지도 샤프트가 서도 상관이 없는 거죠.
음, 음, 네.
내 그립의 끝이 공이 놓인 라인 있잖아요. 이 라인과 내 발의 중간까지도 괜찮은 거거든요.
회원님 보내주신 거.
근데 저희는 어디 보는 거냐면 아까대로 하면 여기에요.
네. 음, 네, 네.
자, 이렇게 누웠으니까 누운 상태에서 우리 턴을 잘하잖아요.
네.
턴을 잘하면 손은 어디로 가려고 할까요?
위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예. 그쵸. 예를 들면. 예.
아, 예.
내가 근데 이렇게 가니까 내 느낌에 내가 되게 돈다고 느끼시는 거야.
음,
왜냐면 백스윙을 헤드를 굉장히 뒤로 져서 간 거잖아요.
예, 예.
이 상태에서 턴을 하니까 저로 가신다고 느끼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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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팔꿈치 들 거예요.
예.
제가 이 팔꿈치 들면 제 엄지가 어디를 향해요?
밑에.
이쪽 보고 있지 않아요?
아, 네.
만약에 제가 여기서 팔을 이렇게 들면 제 엄지가 이쪽을 보고 있지 않아요?
네.
근데 제가 여기서 뭐만 할 수 있어요? 돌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고 싶은 건 백스윙을 했을 때, 그죠? 제 이 손 있잖아요. 오른 손바닥을요, 일로 돌릴 수 있냐고 여쭤보는 거예요. 쟁반 받치듯이 이 방향으로 이렇게, 이 느낌.
아, 예.
이렇게, 한 번만 해보세요. 내 엄지가 향하는 곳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네, 네.
다시 하는데 우리는 이 엄지가 타겟이 있으면 타겟을 우측을 보고 계셨어. 그죠? top에서.
네.
그죠? 얘를 그럼 내가 오른손만 이렇게 약간, 약간 로테이션만 돌려놓으면 일로 들어올 거거든요. 이 방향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너, 괜찮은데 너무 많아. <laughs>
음,
지금 완전 잘하셨어요. 네, 그 느낌. 한 번만 다시. 너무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스톱, 홀드. 화면 봐보세요.
아, 네.
네, 풀지 말고. 다시 한 번만.
음.
화면 봐보세요. 클럽의 위치가 다르죠? 여기 있을 때와 여기 있을 때와 달라지죠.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회원님이 만약에 얘를 잘못해서 채가 절로 간 거면 팔의 위치를 고치겠어요.
네.
근데 지금 팔은 너무 다 잘하고 있는데 이 손의 로테이션이 잘못된 거거든요.
그러면 손등이, 그러면 이렇게 하려면 손등, 예, 제가 손등이, 예, 손등이 바른지가 항상 헷갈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손등을 물어봤구나, top에서. 아, 왼손등이요?
예, 왼손등이. 그러면은 오른손도 이렇게 어떻게 받쳐질 건데, 예, 손등이 이게 맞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왼손등은, 네네. 네네네네. 네. 네. 이거랑은 상관이 없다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지금.
음,
이거랑은 상관이 없어. 저희는 이 느낌, 이 로테이션하고 상관이 있는 거예요. 이 로테이션의 느낌.
네,
회원님은 일로 갖고 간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를 여기에 갖다 놓는 느낌만 나야 돼. 그러니까 얘를, 저희는 지금 얘를 cupping 할 거냐, 얘를 보잉 할 거냐는 전혀 상관없어.
음, 네, 음,
방금 한 느낌 있잖아요. 여기 있는 느낌. 그 느낌만 있으시면 돼요.
네,
이 느낌을 찾지 마세요. 지금. 예, 예.
네,
너무 잘하신 느낌이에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얘가 오른손바닥 봐봐요. 오른손바닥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얘를 그냥 이렇게만 놓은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를 바꾼 건 아니잖아요.
음, 네, 음.
그죠? 내 손바닥이 어떻게 있는 그대로 바꾼 거죠. 이렇게 로테이션만.
그러면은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사실은 그럼 100점이죠. 예, 예, 예.
아, 네,
그러니까 저희가 본 게 절로 넘어가는 이유 있잖아요. 헤드가 절로 넘어가는 이유가 헤드를 너무 뒤로 빼요.
네,
처지게.
네,
처지게 빼니까 당연히 절로 올 거예요.
아,
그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자, 처음부터 half back takeaway 하잖아요.
네,
그러면 내 샤프트가 타겟 라인을 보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내 발 라인하고 일치하게.
음, 네,
맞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코킹을 하면서 하프 백스윙을 하잖아. 그러면 이 그립의 끝이 공이 놓인 선상을 가리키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턴을 마무리하면 백스윙은 제일 깔끔하게 돼요.
음,
그죠? 이렇게 가도 되는데, 근데 왜냐면 또 두 번째 고치려면 가는 길은 약간 안으로 가도 top에서 팔 포지션이 좋았으니까 내가 이 포원 로테이션만 잘해놓으면 크게 문제가 또 없긴 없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두 옵션을 중에서 내가 하나 선택을 하는 거죠.
네.
네.
정말로
그죠? 왜냐면 올바르게 갈 거냐 백스윙을, 그죠?
음,
아니면 내가 위에서 손의 이미지만 바꿔서 top을 바꿀 거냐 차이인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뭐 어떤 선수 보면 올라갈 때 되게 희한하게 올라가는 top 모양은 문제가 없는 선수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가실 거냐, 아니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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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지션마다 다 잡아서 가실 거냐를 선택하시기 더 좋은 거죠.
음,
네.
음.
내가 더 쉬운 걸로 예를 들면 다시 지금 어드레스 해볼게요.
네, 네.
너무 잘하는데요?
이렇게.
네, 그렇게.
음.
네.
오른쪽에 힘 빼고, 네, 힘 빼고.
네. 오, 완전 잘하세요. 좋아요, 좋아요. 네. 한번 휘둘러 보세요. 그냥 일단 느낌에 뭉치지 마시고. 네, 좀 이제 불편하실 건데 포지션 어때? 잘 하셨어?
살짝 앞으로.
살짝 살짝.
조금만 더 과장하세요.
조금만 더.
더 과장하세요.
백스윙.
더.
아,
<laughs> 더 예전 거로 돌아가고 있는데?
<laughs> 그죠?
아, 네.
스피드를 내면
<laughs> 네.
아, 힘을 줘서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한 가지만.
네,
지금 보면 이게 지금 회원님이 인지하는 세상이거든요.
네.
제 눈에는 오른쪽으로 삐뚤어져 있어요.
아,
많이.
오른쪽 많이 보여주세요.
지금 봐보세요. 제가 저랑 마주 봐봐요.
네,
그냥 편하게 이렇게 마주 보지 않아요?
네, 네.
그래야 원을 이렇게 그릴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드라이버라고 이렇게 세상을 보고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드라이버를 이렇게, 아, 반듯하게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럼 더 이렇게 처지지 않을까요? 응. 네.
이렇게.
아니요? 왜?
아, 네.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게 드라이버를 쓰면은 이렇게 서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좀 잘못된 side bending인 것 같아요.
맞아.
음,
그러니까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는 건 좋은데 만약에 이 옆구리 여기를 살짝 접을 수 있죠. 봐봐요. 제가 여기를 약간 접을 수는 있죠.
네, 예.
살짝만. 근데 이거를 자꾸 사람들이요 이렇게로 바꿔요.
음, 음,
그죠? 네. 그러니까 박프로님 말이 맞아요. 이렇게 보니까 빡치면서 절로 갈라가지고 하는 거랑 맞는 이야기.
아,
너무 이렇게 눕힐 필요는 없으세요.
네.
저는 더 세상을 이렇게 봐요.
아, 아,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세상을 보시고요.
음,
타겟 한번 봐보세요.
타겟.
아니요, 타겟. 여기.
네, 네.
아니, 다시. 이게 어드레스시잖아요.
아, 타겟을 볼 때는 이렇게.
타겟 확인. 그럼 어디가 대충 보였어요?
네,
뭐 벙커 보였든 뭐가 보였든 보이시잖아요.
네.
다시 원위치. 그럼 세상을 이렇게 본 거예요, 아까는.
아, 뺐다가게만.
네, 이렇게. 이 상태에서요.
예, 예. 음.
타겟 한번 봐보세요. 어디 보여요?
아, 왼쪽으로.
아까보다 훨씬 더 오른쪽 보여야 돼요.
아, 예.
보일 거예요, 실상은. 그러면 내가 원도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거든요.
음,
여기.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음, 네, 네.
이 세상에서. 이렇게 백 가보세요.
그렇죠.
음,
그럼 훨씬 더 예전보단 더 아웃으로 올라가는 느낌이 드실 수도 있고 이런 느낌이 좀 더 쉬우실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어드레스 해보세요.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음.
백 가보세요.
아, 그러면 안쪽으로 더 당겨.
그럼 훨씬 더 안으로 들게 돼 있어요.
네, 그렇네요.
세상 자체가.
네,
<laughs>
이 세상을 득도하셨군요. <laughs> 오케이. 훨씬 낫다.
그러니까 초반에 이런 것들을 잡으면 원래 내 스피드로 힘이 안 나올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계속 연습하면 내 몸도 굉장히 영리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또 오죠.
음.
훨씬 잘 치셨는데? 오케이.
이 내려갈 때는 이 오른 어깨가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죠.
떨어지죠, 원래.
예.
네, 네.
근데 처음에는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이게.
상체가 저기 튀어 나가요.
예.
저 지금도 나가요, 사실.
요 최근에 이제 느낀 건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 예, 한 번씩 공이 잘 맞긴 하더라고요.
밑으로 들어가긴 해야죠. 네. 그렇죠.
예, 예.
백스윙 top 한번 다시 가볼게요. 오케이. Top hold. 자, 여기서 이제 저희가 한 거는 뭐냐면, 그죠? 힘을 쓴 게 왼쪽 골반을 굉장히 앞으로 이렇게 나와서 공을 친 거거든요.
예. 음,
다시 어드레스 한번 해볼게요. 다시 이거를 보시면 좋겠어요. 어드레스 때 내 왼쪽 무릎의 위치를 한번 파악했으면 좋겠어요. 양쪽 무릎의 위치를.
음, 네.
그죠? 그리고 백스윙 한번 해볼게요. 하셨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공을 칠 때 첫 번째 해야 될 건 사실은요.
이렇게.
너무 잘하시는데.
이론 쪽으로는 <laughs> 맨날 봐서 잘 아는데 이게 잘 안 돼요.
예. 다시 한번.
네.
시작.
네.
천천히, 완전 천천히, 완전 천천히. 예. 자, 이렇게 되잖아요.
네.
오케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네, 한 번 다시.
보내주세요.
자, 그 동작을 천천히 하잖아요.
아니, 이거 할게요.
시작. 천천히 시작. 그때 이 팔꿈치가요.
네.
우리 팔꿈치가 내 옆구리보다 뒤에 있으면 절대 안 돼요.
안쪽으로.
안쪽에 있을 거예요. 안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네.
위아래 운동만 해볼까요? 위아래.
음,
네, 위아래. 그죠? 그죠? 내가 또 자, 12시에요. 1시만 가볼까요?
음, 네.
그냥 위아래. 그죠? 2시 가볼까요? 위아래에 있을 거고.
네.
3시 가볼까요? 위아래에 있겠죠?
네.
그죠? 어찌됐든 내 팔이 얘보다 뒤로 갈 일은 크게 없어요.
음, 네.
그죠?
네.
그러니까 뒤로 간다는 건 내가 너무 빨리 몸을 반응했다거나, 그죠?
음, 음,
어깨를 빨리 썼다거나, 아니면 내가 손을 뒤로 내리는 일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박스랑 만나는 일은 없어요.
음,
그죠? 일단 백스윙 한번 가볼게요. 자, 하듯이 스쿼트. 오케이. 다시 한 번만. 스쿼트. 오케이. 얘가요, 저는 흔히 이렇게 할 때 내 팔뚝이 적어도 그래도 내 가슴 쪽에 빨리 붙었으면 좋겠어요.
음. 아, 붙었으면.
그러니까 일부러 당긴다는 표현을 하고 싶진 않아. 이걸 내가 당기는 건 아닌데요.
네. 네.
이거를 하게 되면 이렇게. 예, 예.
원래는 자, 왜냐면 하프만 하프 백스윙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럼 내 몸이 오픈되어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열려있는 상태잖아요.
네.
힘 빼세요, 힘 빼세요. 근데 지금 내 배꼽하고요, 명치가 공쪽으로 돌아가 보실래요? 천천히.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붙어요.
붙어요.
네.
네, 붙어요. 근데 아까 우리 보면요, 너무 놓고 와요.
네, 이게, 네, 네.
그죠? 네, 너무 놓고 와요. 다시. 계속 약간 연결이 돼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이제 스윙 한번 붕 시원하게 해보세요. 잘하시는데? 한번 해볼까요? 쳐볼까요? 잠깐만, 저 안 맞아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백스윙만 안 칠게요, 안 칠게요. 네, 힘 빼고 스무스하게 이 느낌이요.
음,
네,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또, 또. 오케이, 오케이. 가볍게 멈추려고 한번 휘둘러 보세요. 공 안 쳐요, 안 쳐요.
안 치고.
네, 네, 시작. 가볍게 한번 해보세요. 네, 네, 또. 네, 시작, 그냥. 네, 또. 스무스하게. 한번 툭 쳐볼까요? 100m는? 네, 네, 자, 그냥 가볍게, 가볍게.
100m는.
시작. 툭 쳐볼까요?
아, 100m.
지금 제가 잡고 있는데도 제가 힘 안 썼거든요?
네.
힘 되게 잘 빼고 되게 잘하시는데? 지금 너무 잘하시는데?
아, 아, 저렇게.
네, 네.
아,
너무 잘, 자, 다시 한번 툭 쳐볼게요.
네. 네.
네, 네. 너무 잘하는데?
음, 아이언 칠 때도 다른 채도 다.
예, 예. 근데 아이언은, 근데 모든 게 똑같으면 좋잖아요.
네.
근데 아이언은 가운데 있고 바닥에 있으니까 내가 좀 이렇게 가서 쳐도 솔직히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네.
예. 근데 드라이버는 이 느낌은 진짜 좋은 건 아니에요.
드라이버는, 아, 네.
왼쪽으로 너무 맞고 갈 필요는 없어.
그러면 우드 유틸도 이렇게 좀 릴리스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오. 네. 완전. 지금 알아서 될 거예요. 플레이 한번 해주세요. 스윙 되게 좋네. 완전 좋지 않아? <laughs> 내가 힘 하나도 안 썼는데 지금. 와.
아.
좋습니다.
봐봐. 이쪽 왼쪽 무릎하고 이쪽 왼쪽 무릎 잘 봐봐.
어?
장난 아니지.
와,
<laughs> 너무 내가 힘을 준 게 아니야, 이거 할 때. 알아서 너무 잘하신 거야. 장난 아니지. 진짜 잘하지 않아? 그리고 혼자 하는 거 볼래? 이제 혼자 다시 하시는 거거든?
와우. 머리 좀.
그지? 몸 되게 잘 쓰지 않아? 오케이.
나쁘지 않다 근데. 내가 겁나는 게 과연 경사에서 이렇게 칠 수 있을까 <laughs> 그래서 그러는 거지.
경사에서는 하체를 쓰면 안 되니까.
아니 그 심한 경사 말고 그냥 우리 골프장 이 정도 만나잖아. 왜 튕겨질까 이렇게 하면?
우리 딱딱 밟는 거 없나? 그 정도 해보면 되잖아. 지금.
<laughs> 더 어색해 보이지 않았어? 안 떼려고 하니까?
그럴 수도 있지.
나 지금 안 떼려고 그랬거든.
아, 근데 하나도 안 어색했는데? 근데 세게 친 것처럼 보이진 않는다, 이거는. 세게 치면 이것보다 더 떨어질 것 같긴 하다.
Alright.
지금은 좀 자연스럽게 빠졌다.
스윙 좋은데?